네, 논준모연구소 티비의 김성하 소장입니다. 아, 논문이 작성되는 원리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죠. 이거 뭐 피피티에서 어, 뭐 이렇게 작성하면서 동영상으로 어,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만, 뭔가 좀 세련된 음, 동영상을 제작을 하려고 하다 보니 제 노트북이 이, 이 뭡니까? 이렇게 펜으로 이렇게 하는 건데 고장이 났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마우스로 그냥 어, 이렇게 예, 작성을 해놓고 이렇게 드래그를 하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어, 논문이 작성이 되는 원리에서 가장 먼저 나와야 되는 것이 연구 문제죠. 어, 연구 문제 없는 가설은 앙꼬 없는 찐빵이다. 뭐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제일 핵심이죠. 근데 이 연구 문제가 그냥 나와서 되겠냐? 다시 말해서 저 밑에 한번 써볼까요? 뭐 아이디어, 예? 뭐 아이디어 이런 거, 아니면 그냥 뭐 어쩌다가, 아, 이런 식으로 나오면 안 되겠다, 이 소리죠. 이 연구 문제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근거가 있어야 됩니다. 근거 있는 어, 문제 제기. 이 근거를 어디서 찾을 건데? 여러분, 이 근거를 어디서 찾겠습니까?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이 근거를 단지 몇 개의 선행 연구 논문에서, 이, 이런 걸 뭐라, 뭐라고 하죠? 우리가 뭐 흔히 저 교수님들 논문 지도할 때, 야, 그냥 대충 롤 모델 되는 한 두세 개 정도 논문 찾아가지고 그냥 뭐 비스무리하게 한번 엮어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렇게 어? 이런, 이런 식으로 하시면 안 됩니다. 연구 문제 또는 뭐 이런 식으로 제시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갑자기 어디 티비 보다가, 티비에 뉴스 보다가 어 갑자기 빡 떠오른 거죠. 뭐가? 영감이. 영감이 빡 떠올랐어. 그래서 연구 문제 제기한다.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 연구 문제라는 건 기본적으로 어떤 근거를 가져야 되냐면 선행연구들, 수많은 선행연구들에 의해서 나와야 됩니다. 수많은 선행연구들에 의해서. 다시 말해서 어, 연구 문제를 던지기 위해서 밑도 끝도 없이 그냥 막 연, 선행연구 조사만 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죠. 기본적으로는 이제 뭐 대학원생 정도, 뭐 아니면 이제 그 이상, 뭐 연구원 교수 정도 되시는 분들은 자기들의 전공이 있어요. 전공이. 음, 이 전공을 바탕으로 어, 또는 이제 청소년 같은 경우에는 음, 자기가 이제 진로 뭐 관련된 거와 관련된 관련된 좀 추상적이긴 하나, 적이긴 하나 그래도 어, 키워드가 있단 말이죠. 이 키워드로 요즘에는 이제 전자도서관에서 어, 검색을 합니다. 검색을 하다 보면, 하다 쭉 하다 보면 연관 키워드가 나오죠. 뭐 이런 것들을 계속 조합을 해가면서 선행 연구들을 막 긁어냅니다. 물론 이제 에, 이, 이, 그, 하다 보면 진짜 막, 막 수천 개가 나올 수도 있어. 수만 개가 나올 수도 있고. 너무 많잖아. 우리 인간인데. 그래도 할 수 있습니까, 솔직히? 그래서 이제 필터링을 하죠. 필터링을 한단 말이죠. 이게 필터링을 하는 기준이 나름대로 각각 있어요. 어, 보면 이제 가장 기본적인 거는 너무 주제에서, 아, 자기가 이제 관심 있는 주제에서죠. 관심 있는 주제에서 벗어나면 일단 필터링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말고 관심이 있긴 하지만, 아, 이거 그러니까 더럽게 많네. 이렇게 해서 이제 필터링을 일부러 어떤 기준을 세우기도 합니다. 필터링의 기준. 어떤 거냐면, 아, 최신 것만 하겠다 이거죠. 최신 것만 한 오 년, 아, 오 년으로 추렸는데도 더럽게 많네. 이러면 이제 뭐 한 삼 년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점점 줄여나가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에, 예를 들어서 이런 것도 있습니다. 뭐 기준으로 잡는 것이, 예를 들어 난 석사학위 안 보겠다. 나 박사만 보겠다. 아니면 이제 박사도 하니까 너무 많아. 그럼 학회 논문만 보겠다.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나름대로 기준을 잡습니다. 어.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좀 추리는 거죠. 어, 좀 추리는데, 제가, 어, 경험상 보니까 너무 많아도 헷갈려. 사람 이제 머리라는 게 한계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주제 하나 한 개 잡히는데, 어, 백 개가 넘어가니까, 아, 일단 저는 그렇습니다. 저는, 저는, 저는 좀 머리가 돌대가리라서 그런지도 모르겠는데 헷갈려. 그래서 이제 가급적이면 백 개 안쪽으로, 어, 진짜 엑기스 같은 논문들만 좀 줄이려고 노력을 하죠. 이 백 개를 가지고, 어, 열심히 쇠가 만발이나 빠지게 뭐 엑셀 같은 데다가, 엑셀 같은 데다가 정리를 합니다. 철저하게 나름 분석을 하죠. 그래서 이제 막 쳐다봅니다. 검토를 하죠. 어, 나름대로 이제 어떤 시사점을 뽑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뭘 하느냐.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 추론을 합니다. 크, 추론을 하죠. 이 추론이라는 것이, 어, 여러분들 뭐 이 학생 때, 조금 할 때 이제 뭐 국어 시간 뭐 이런 때 이제 우리가 추론이라고 해서 뭐 연역적이냐, 어, 귀납적이냐 뭐 이런 거 이제 배우죠. 어, 저도 이거 몰라요. 어, 잘 모르는데 네이버 지식사전 이런 거 막 찾아보시면 연역적이냐, 귀납적이냐, 이게 뭐냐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해석들이 쭉 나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음, 추론한 것을 가만히 돌이켜 보니까, 아, 여, 어, 귀납적인 것보다는 연역적이 많더라는 거죠.
이건 뭐냐 일일이 설명하려면 또 골치 아프니까 여러분들 한번 찾아보세요. 네이버 지식사, 지식사전이나 뭐, 예? 뭐 무슨 뭐 저 뭐 무슨 무슨 뭐 위, 위키머니 뭐 이런 것들 사전 같은 데 찾아보면, 아, 내가 지금 논문을 쓰려고 선행연구조사에서 연구 문제 도출하려고 하는 짓거리가 연역적이구나, 이런 것들을 좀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뭐 그렇다고 귀납적이 안 되냐 이런 건 아니고, 어, 어쨌든 추론을 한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잡는 방식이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이건 뭐 제가 만들어낸 용어이긴 합니다만 관점의 변환이죠. 이게 뭐 대학가에서 실제로 어, 강의로 최근에 뭐 쓰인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어, 이거는 음, 우연의 일치이거나 아니면 이제 제 강의를 보신 분이 대학교의 강의 재료로 도입을 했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저는 절대로 이 말을 어디서 배운 적이 없고 제가 만들어낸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관점의 변환이라는 건 시각의 변환인 거죠. 어, 똑같은 모델인데 선행연구는 전부 다 예를 들어서 중삼에 대해서, 중학생만 대해서 보더라. 근데 뭐 청소년이 뭐 중학생만 청소년이냐 이거죠. 고등학생은 무슨 뭐 소위 저, 저 경상도 말로 고등학생은 아가 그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그래서 어, 고등학생을 대상으로 시각을 딱 돌리는 거죠. 이런 것들이 이제 관점의 변화입니다. 물론 이제 회귀 분석으로 했다. 뭐 회귀 분석만 분석이가 뭐 구조 방정식을 뭐, 뭐 물로 보나, 어? 아니면 무슨 뭐 변량 분석을 졸로 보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제가 뭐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진짜 이 연구 문제를 잡으면서 졸로 보나 물로 보나 이런 게 아니고 그냥, 그냥 재밌어라고 하는 소리입니다. 그냥 이런 방식의, 예, 어, 시각을 틀어가지고 연구 문제를 잡을 수도 있다, 뭐 이런 거죠. 이 두 가지가 이제 겹쳐지기도 하죠. 추론도 하면서 관점도 변환시키면서 이렇게 하면서 이제 연구 문제를 던지는 요 노하우가, 아, 요 노하우가 이것이 정말, 아, 핵심 역량이다. 어, 뭐에? 논문 쓰기의 핵심 역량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거 못하면 분석 백날 잘해봐야, 아, 아니, 그, 그건 아니지. 분석도 잘해야지. 어, 분석도 잘해야 되는데, 어, 논문 쓰기에서 연구 문제 도출. 이게 뭡니까? 우리 그, 제가 우리 애 때문에 이제 한번 그냥 이제 우연히 저 민사고 입시 설명회를 한번 우연히 한번 간 적이 있는데, 거기 입시 설명회에 그 민사고 선생님이 나와서 그 소리를 하더라고요. 그 민사고 가면 앞에 붙어 있대요. 뭐 진짜인지 가짜인지는 나는 모르지. 선생님이 그러니까. 선생님이 뭐라고 하냐면, 어, 민사고 앞에 딱 가면 문제를 발견할 수 있는 능력인가? 뭐 문제를 발견할 수 있는 아이인가? 뭐 학생인가? 뭐 하여튼 그런 식으로 적혀 있대요. 다시 말해서 문제 발견 능력이라는 거죠.
우리나라는 문제를 내 던져주고 풀기만 했지 지 스스로 문제를 발견하는 이런 일을 해본 적이 거의 없어요. 저도 학교 다니면서 없었고, 여러분들도 아마 돌이켜 생각해 보시면 내가 스스로 문제를 발견한 경험이 있던가, 예? 이런 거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아마 없을 거예요. 내가 추론을 통해서 또는 관점의 변환을 통해서 내가 진짜 어떤 문제의식을 가지고 문제를 도출해 본 적이 있는가, 굉장히 근거 있는 문제를 도출해 본 적이 있는가, 한번 그러니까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있는가? 없지. 없을 거예요. 없다고 믿습니다. 아, 그래서 어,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저는 뭐 진짜 막 까맣게 칠하고 밑줄도 긋고 이러고 싶은 능력이라는 거죠. 아, 능력이 아니라 이러고 싶은 심정이라는 거죠. 그래서 연구 문제가 이렇게 나와야 된다. 그럼 이제 선행연구 조사를, 선행연구 조사를 통해서 어, 추론이나 관점의 변화를 통해서 문제를 발견할 수 있는 능력이 키워지고, 그에 의해서 이제 연구 문제가 딱 나오게 되겠죠. 근데 이제 선행연구 조사 기왕 쎄빠지게 이제 막 분석하고 뭐 나름대로 검토하고 했는데, 나중에 이제 이거 가지고 개념 또는 동향과 한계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정리를 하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걸로 이론적 배경을 쓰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문제를 딱 발견하고 나면 연구 설계를 하기 시작하는 거죠. 연구 설계를 해야지. 연구 설계를 할 때 어, 여러분들이 정말 주의해야 될 것은 어, 뭐 진짜 하, 내 기가 차서 말도 안 나오는데, 어떤 뭐 요즘에 그런 지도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야, 박사 정도 되면 구조방정식 정도는 써줘야 되지 않겠니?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신다고 하는데, 그게 이제 나름대로 의미가 있어서 던지는 말씀이실 수도 있지만, 어, 예를 들어서 그럴 리는 없겠습니다만은, 예를 들어서 어디서 주워 들은 거 가지고 야, 박사 정도면 구조방정식 정도는 해줘야지, 또는 구조방정식에 대해서 진짜 진정한 구조방정식 의미도 모르면서 야, 구조방정식 정도는 써줘야지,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이 있다면 빨리 어, 빨리 저, 어, 네, 이 말 하면 또 뭐라 할라나, 빨리 학교를 떠나셔서 어, 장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그런 말씀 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어, 제가 지금 굉장히 심하게 이런 말씀 드렸지만 진정으로 학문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제 이 싸가지 없는 말에 동의하실 겁니다. 하지만 이런 비판은 하시겠죠. 어, 동의는 하는데 그 말을 좀 그따위로 좀 하지 마라, 뭐 이렇게는 말씀하시겠지. 아, 죄송합니다. 네, 사과, 사과드릴게요. 어쨌든 이제 그 정도로, 어, 그 정도로 연구 설계라는 것이 뭐 등급용이 있고 등급에 따라서 할 수 있는 게 있고 할 수 없는, 뭐 반드시 그렇지는 않다는 거죠. 내가 주어진 연구 문제를 해결하는데 가장 합목적적이고 적합한 방법이라면 그 방법을 설계를 하면 됩니다. 그게 뭐 질적이든 양적이든, 어? 또는 양적에서도 뭐 실험이든 아니면 리서치든 뭐 가리지 않는다는 거죠. 근데 이제 이게 가장 합목적적이며 가장 적합한 연구 기법을 대입을 해서 설계를 하려고 하면 적어도 어, 어느 정도까지의 다양한 연구 기법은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뭐 개뿌리 무슨 뭐 어, 회귀 분석 하나밖에 모르면서 뭐 이것저것 대입해 보겠다. 그게 되겠습니까? 그게. 그러니까 연구 기법을 굉장히 많이 다양하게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 부분에 대한 조사도 많이 해야 되고 자문도 많이 구해야 되고 그리고 본인이 공부도 많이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어, 뭐 이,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이십여 년 정도 막 분석을 하다 보니 오만 때만 거 다 해봤다는 거죠. 뭐 진짜 뭐 자연과학에서 하는 실험도 해보고 예술에서 하는 작품도 해보고 뭐 별의별 거 다 해봤다는 거죠. 진짜 뭐 문헌 고찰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전문가 인터뷰 조사, 사례 비교 조사, 또 뭐 진짜 요, 요 한번 써볼까? 써보면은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뭐 진짜 장난 아니죠. 크게 질적, 양적 이렇게 나누죠. 질적 뭐가 있습니까? 뭐 문헌 고찰부터 시작해서 사례, 뭐 전문가 인터뷰, 뭐 면접 이런 거죠. 그 다음에 양적에서는 뭐 크게 보면 뭐 실험도 있고 통계도 있고 뭐 실험 방법도 완전히 진짜 자연과학 같은 그런 실험도 있고 아니면 사회과학 쪽의 실험도 있고 어쨌든 이것들이 다 통계로 넘어가죠. 통계 분석을 해야지. 그래서 이제 결국에 이제 통계 분석이 되죠. 통계 분석도 또 종류가 여러 가지라. 그러니까 소위 학문별로도 막 여러 가지가 있고 뭐 진짜 소위 말해서 진짜 전문용어로 더럽게 많아요. 이런 것들을 경험을 해본 사람이면, 그리고 또 그, 아, 또 알아야지. 전 좀 약간은 전문적으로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은 약간 전문 영역이 좀 필요하다. 그래서 공부라는 게 참 이 부분에서 끝도 한도 없다 이런 걸 많이 느낍니다. 그래서 이제 연구 설계를 하게 되고, 연구 설계를 할 때 분석 기법뿐만 아니라 이제 뭐 연구 대상은 누구를 할 것이냐 이런 거 중요하죠. 철저하게 설정을 해야지. 근데 어떤 도구를 쓸 거냐 이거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자연과학의 실험이라면 그 기자재를 말하는 거죠. 기기. 그리고 이제 이게 사회 진짜 통계 분석의 어떤 리서치라면 그 설문 도구를 말하는 거죠. 이제 그런 걸 합총칭해서 연구 도구라고 표현을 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떤 분석 기법을 쓸 것인가 이런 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게 확정이 되면 뭐 연구 대상은 뭐 예를 들면 샘플 추출 방식 어떻게 할 것이냐 뭐 이런 것들이 되겠죠. 연구 도구는 예를 들어 리서치를 할 것 같으면 측정 도구 어떻게 할 것이냐, 뭐 분석 기법 확정하면 에스이엠 같은 거, 이게 이제 구조 방식 말하는 겁니다. 이런 거 어떻게 이제 정할 것이냐. 뭐 전화가 왔네요. 자, 전화를 받고 잠깐 끊었다가 이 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우리 또 장사하려면 전화해야 돼요.
아, 예, 아, 잠깐 중단됐죠. 어, 전화가 와서 잠깐 영업 좀 하느라고, 어, 뭐 질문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제 대답해 준다고. 우리 또 이렇게 질문이 많이 들어옵니다. 그럼 또 열심히 또 답변도 해주고 하는 거죠. 아, 질문 너무 많이 들어오면 진짜 솔직히 좀 짜증도 나죠. 왜냐면 대답해주고 하는 시간만 막 진짜 어쩔 때는 한 네 시간 막 이렇게 합하면 그렇게 되니까. 뭐 그래도, 어, 질문해 주시면 답변해드립니다. 근데, 어, 제가 이제 질문하시는 분들은 아, 이거 나는 그냥 질문했는데 아, 저 양반이 왜 저렇게 성을 내지? 하지만 제가 만약에, 에, 성을 낸다라는 느낌이 드신다면 제가 그 질문이 한 서른 몇 번째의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하고 있는 상황이 아닐까라고 너그러운 마음으로, 어, 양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인간이다 보니 아, 어디 가서 지금 도를 닦아야 되는데 도가, 도를 닦을 시간도 없고. 그래서, 어, 연구도구 같은 경우에는 선행연구 조사한 거 내용하고 뭔가 매치를 좀 시켜줄 필요가 있어요. 뭐 이 부분에서 조작적 정의다, 뭐 구성 요인, 뭐 이런 거하고 이제 연관이 돼요. 이거 이제, 어, 좀, 음, 이 부분은 좀 내용이 길어요. 어, 내용이 너무 많기 때문에, 어, 뭐 대충 이제 이런 관계들이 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이제 이론적 배경으로 삼을 선행연구 조사 내용 부분하고 연구설계 부분하고는 굉장히 피와 살같이 어, 연결이 돼 있다는 거. 그러니까 논문을 어디서 대충 베껴가지고 쓰시는 분들은 이 몰라. 뭐 어찌 돌아가는지를 알 수가 없죠. 근데 이제 논문을 정확하게 알고 쓰시는 분들은, 이 구조를 알고 쓰시는 분들은 이 부분이 굉장히 연결이 되어 있고, 어, 그 부분만 페이지를 탁탁탁탁 몇 번만 봐도 아, 이게 짜집기를 한 건지 진짜 어, 막 내공을 들여서 쓴 건지, 어, 진짜 신경을 써서 쓴 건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연구설계 부분을 제삼 장 연구 방법으로, 어, 목차를 잡고, 그 다음에 선행연구 조사한 부분을 제이 장 이론적 배경으로, 어, 목차를 잡는 거죠. 그래서 요 두 개를 살짝 더합니다. 더해서 이제 스토리를 하나 만드는 거지. 요약을 해가지고. 그 요약된 스토리가 바로 제일 장 서론이 되는 거죠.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논문이 작성이 된다. 뭐 사 장하고 오 장 이런 거는 왜 안 가르쳐 줍니까? 이렇게 말씀하시면 좀 곤란합니다. 아, 여기 보시면, 어, 이, 이 삼 장의 이 분석 기법대로 쭉쭉쭉쭉 이렇게, 어, 분석한 게 사 장이고, 그 사 장하고 요약하고 또 뭐 시사점 내고 선행연구에서 나왔던 결과들하고 또 비교해주는 논의 써주고 연구 한계 써주고, 이게 오 장인 거죠. 그래서 이제 가장 핵심적인 논문 작성의 원리는 일, 이, 삼 장의 구성 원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보니까 일 장 서론부터 논문을 쓸 수 없겠구나 하는 생각 들지 않습니까?
이, 삼 장이 비로소 확실하게 정해져야 일 장이 나온다. 아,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확정이 되고 난 다음에 제목을 정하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뭐 제목 한 열 개 가져와봐, 서론부터 써와, 이런 지도는 특수한 경우에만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어, 어떤 이제 이 장하고 삼 장의 베이스가 깔려 있는 전제 하에서 가능한 논문 지도 방식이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강좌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